전설야담, 나무꾼과 곤룡포 그리고 첩보원. 1636년 12월 청나라는 군신 관계를 거절한 조선에 20만 대군을 거느리고 침공했습니다. 청나라 군사가 파죽지세로 밀고 내려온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깜짝 놀란 인조는 이듬해 1월 급히 경기도 강화로 피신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청군 선봉대가 이미 양촌강을 건너 강화로 가는 피난길을 막고 있다는 전갈에 당황하다가 남한산성으로 목적지를 바꿨습니다. 한 신하가 사공도 없는 나룻배 한 척을 어렵사리 구해와 서툰 솜씨로 저어가며 임금을 송파나루까지 모셨습니다. 난리 중이라 수레가 없을 뿐만 아니라 수행원과 군졸이 많이 도망가서 거기서부터 몇몇 신하가 번갈아 임금을 업고 걸었습니다. 날은 어두워지고 눈까지 내려 길이 몹시 미끄러웠기에 인조는 미안한 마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들을 대할 면목이 없구려.
일행이 남한산성 기슭에 이르렀을 때 모두 기진맥진하여 그대로 눈 위에 주저앉았습니다. 신하들이 평지도 힘들었는데 임금을 어찌 업고 산길을 올라갈지 막막해하던 차에 몸집 건장한 나무꾼을 발견하고 급히 불러 세웠습니다.
여봐라, 잠시 이리 오너라.
젊은 나무꾼이 다가오자 한 신하가 먼저 임금에게 절하라고 시켰으나 임금이 손을 저으며 놔두라고 했습니다.
여봐라, 이곳 지리를 잘 아느냐?
한 신하가 나서서 묻자 나무꾼은 눈 감고도 다닐 정도로 잘한다고 답했습니다. 신하는 힘 좀 쓰겠다 싶은 나무꾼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잘됐구나. 그럼 내가 임금님을 업을 수 있겠느냐?
물론입지요. 소인이 업어 모시겠습니다.
나무꾼은 임금 앞에 앉아 등을 내밀었고 많이 지친 인조가 얼른 업혔습니다. 몇 되지 않는 수행원과 군졸은 다행이다 싶은 표정을 지으며 나무꾼을 따라 올라갔습니다. 산길에 능숙한 나무꾼이지만 어른을 등에 업은 데다 눈 쌓인 길이 매우 미끄러워 애를 먹으며 걸었습니다. 그래도 불평 한마디 내뱉지 않고 묵묵히 걷는 나무꾼의 짚신에는 어느 사이 피가 맺혔으나 남한산성 남문을 지나서 행궁까지 무사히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임금의 행차에 산성을 지키는 장수와 군졸이 달려와 엎드려 인사했습니다. 피난지에 도착해 한숨 돌린 임금은 짚신에 선혈이 낭자한 나무꾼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참으로 애썼도다. 네 이름은 무엇이고 원하는 게 무엇인지 말해보아라.
산성 서문밖 널문이 마을에 사는 서흔남이라 하옵니다.
나무꾼은 이름만 밝힐 뿐 소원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임금은 어려워서 말을 못하는 것이리라 생각해 나무꾼에게 한 번 더 말했습니다.
괜찮으니 무엇이든 솔직히 말해보거라.
그러자 나무꾼은 용기 내어 말했습니다.
임금님께서 입고 계신 곤룡포를 갖고 싶습니다.
그 말에 곁에 있던 신하가 무엄하다고 나무랐으나 인조는 미소 지으며 곤룡포를 벗어주었습니다. 나무꾼은 감격한 얼굴로 곤룡포를 받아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나무꾼 서흔남은 이를 두고두고 자랑으로 여기면서 평생 소중히 간직했고 1667년 죽기 직전 가족에게 곤룡포를 함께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이에 후손들은 산성 서남쪽 병풍산에 그의 무덤을 만들면서 곤룡포도 같이 묻어줬으며 이후 관원들은 서흔남의 무덤 앞을 지날 때 곤룡포를 존중하여 반드시 말에서 내려 걸어갔다고 합니다. 한편 서흔남은 놀문이 마을에서 태어나 기와잇기, 대장장이, 장사꾼 등으로 생계를 꾸려나가던 천민이었습니다. 그런데 병조호란으로 인해 그의 인생이 달라졌으니 곤룡포가 아니라 자신의 의지와 노력에 의해서였습니다. 청나라 군대가 포위하는 바람에 남한산성에 고립된 인조는 외부 세계와 연락할 수 없어서 매우 답답했습니다.
과인의 뜻을 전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인조는 무엇보다 근왕병을 모집하고 싶어 했지만 청나라 군사가 남한산성을 삼엄하게 둘러싼 상황에서 밖으로 나가 알리겠다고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인조가 청군을 피해 성안으로 옮겨와 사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자원자를 모집하니 나무꾼 서흔남과 승려 두청이 응했습니다. 왕이 두 사람을 차례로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이 교지를 전해줄 수 있겠느냐?
서흔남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맡겨주신다면 해보겠사옵니다.
과연 진정한 충신이로구나.
이에 따라 나무꾼 서흔남은 졸지에 첩보원이 되어 삼남, 즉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세 지방에 교지를 전하는 중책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서흔남은 세겨 포위망을 어떻게 뚫고 나갈 것인지 곰곰이 생각한 끝에 험하게 살아온 인생살이를 바탕으로 묘안을 짜냈습니다. 서흔남은 누더기 옷을 입고 깨진 쪽박을 손에 들고 마치 걸인처럼 구걸하면서 검문을 통과했습니다. 서흔남은 삼도의 교지를 전한 후 도원수, 김자점 등의 장계를 가지고 다시 남한산성으로 들어가 인조에게 전했습니다.
정말 고생했다만 한 번 더 나서줘야겠구나.
임금의 분부에 서흔남은 다른 탈출 방법을 짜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처럼 행세했습니다.
신체 장애자가 끙끙거리며 천천히 지나가자 청나라 군사들은 관심을 보이지 않고 내버려뒀습니다. 덕분에 서흔남의 목숨을 건 두 번째 시도도 성공했습니다. 다시 산성에 복귀한 서흔남은 또 임무를 부여받아 인조를 구원하러 오는 근왕병과 접선하는가 하면 청나라 군세를 탐지했으며 그러던 중 의심을 품고 다가온 청나라 병사를 재빨리 칼로 찔러 죽이기도 했습니다. 서흔남은 때로는 실성한 사람처럼 횡설수설하며 적진을 휘저었고 그때그때 임기응변 지혜를 발휘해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습니다. 이런 일들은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됐으며 공로를 인정받아 서흔남은 천민을 벗어나 평민이 됐고 효종 때인 1651년에는 남한산성 보수공사의 목재 조달 업무를 관장했습니다. 그는 당상관인 정이품 가의대부로 책봉되고 종이품 동지 중추부사 벼슬도 받았습니다. 서흔남은 목숨을 건 활약을 통해 그야말로 신분의 수직 상승을 이뤄낸 것입니다. 서흔남은 죽어서 병풍산에 묻혔으며 후손이 묘비를 세웠습니다. 훗날 서흔남 무덤이 다른 곳으로 옮겨질 때 그의 묘비는 방치됐다가 현재는 남한산성 동문 쪽 지수당 연못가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특별시 교육청 송파도서관에 가면 인조를 업으려는 서흔남의 동상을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